안녕하세요. 아주대 학생 여러분. 어, 오늘은 데이터 분석 일 어, 두 번째 시간으로 강의 계획서와 통계의 기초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계획, 계획서 부분에 대해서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의 이름은 어, 이야기 드렸다시피 장병윤입니다. 그리고 제 오피스는 다산관 사백이십 호고 이메일은 byjang at aju 점 에이씨 점 케이알입니다. 어, 공부와 관련된 다양한 질문들이 있으면 어, 제 방 사백이십 호 다산관 사백이십 호로 오셔도 되고 아니면 이메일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성적은 어, 다음과 같은 어, 기준에 의해서 여러분들에게 성적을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lass participation은 어, 십 퍼센트, midterm, midterm은 사십 퍼센트, 어, final exam, 어, 기말고사는 오십 퍼센트 이렇게 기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성적을 어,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사십 퍼센트가 십 플러스 삼십, 오십 퍼센트가 이십 플러스 삼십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어, 중간고사를 중간에 중, 중간 보기 전에 두 번으로 나눠서 보고 기말고사도 두 번으로 나눠서 보는 걸 갖다가 한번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tentative, 임시적이기 때문에 완전히 결정된 건 아니고 여러분들과 수업을 진행하면서 좀 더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필요하면 어, 퀴즈도 보는 것도 한 번 더 퀴즈나 또는 어, homework 이런 것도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성적 먹이는 부분은 어, 임시적인 거, 기, 임시적인 것이기 때문에 좀 더 여러분들과 어, 수업을 진행하면서 최종적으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통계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통계학은 데이터로부터 정보를 얻는 하나의 방법론이다. 이렇게 이제 교과서적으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정의라기보다는 하나의 통계학에 대한 설명이라고 보면 됩니다. 저번 시간에 설명했던 것처럼 하나의 보기 방식, 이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 생각하는 방식으로 통계학을 바라보는 것이 더 타당할 것 같습니다. 즉, 어, 리얼리티를 설명하는 방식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통계학을 잘 이해하게 되면 좀 더 합리적으로 리얼리티를 해석할 수 있게 됩니다. 경영학에 이 통계학을 잘 적용하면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만들 수 있고 비용 절감, 혁신의 기회 등 여러모로 이용할 수 있는 분야가 많습니다. 자, 그럼 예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영통계학 점수에 대한 겁니다. 경영학 프로그램에 등록한 한 학생이 필수 과목인 통계학 과목에 첫 수업에 출석하고 있다. 이 학생은 통계학 과목은 어렵다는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약간 걱정스러워하고 있다. 뭐 여러분들 중에도 걱정스러워하고 있는데 전혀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의 걱정을 들어보기 위해 통계학을 가르치는 어, 교수에게 작년의 점수에 대해서 질문을 한다. 통계학 교수는 학기 연구과제와 기말 시험으로 구성된 최종 점수표를 제공한다. 이 학생은 이와 같은 최종 점수표로부터 어떤 정보를 얻을 수 있는가? 어, 그러니까 이전에 어, 통계가 뭐라고 그랬죠? 데이터로부터 유용한 정보를 얻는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는 이제 데이터로부터 유용한 정보를 얻는다. 이런 관점에서 볼 거고, 또는 리얼리티를 하나로 어, 리얼리티를 하나로 바라보는 관점, 리얼리티를 뭐 여러 가지 방, 어, 패러다임으로 바라볼 수 있는데, 어, 통계는 어떤, 어떤 한 관점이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다 적용해서 이 문제를 갖다가 바라볼 수가 있겠습니다. 경영통계학 점수는 어, 다음과 같습니다. 어, 반에 총 학생은 몇 명이 나옵니까? N이라고 했을 때 반의 학생은 총 어, 지금 육십 명입니다. 어, 총 육십 명, 뭐 large N, small n인데 여기는 이제 총 학생이니까 large N을 쓴다고 했을 때 요약 통계를 보시면 어, 평균 점수가 칠십이 점 육칠, 중앙값 칠십이, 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구체적으로 계산하는 거는 교수님하고 뒤에 하는 걸 하고, 지금은 이제 통계의 어떤 기본적인 관점을 본다고 보시면 되겠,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요약 통계 평균하고 median이 충분한 정보인가, 그걸 보시는 것처럼 어, 이전에는 어, 데이터의 어떤 중앙값, 중심에 대한 값을 봤었고, 지금은 어, 흩어짐, 데이터가 얼마나 흩어져 있는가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의 점수들은 평균 주위에 모여 있는가 또는 넓게 펴져 있는가, 아, 이런 걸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흩어짐의 정도, 평균 주위의 흩어짐의 정도를 측정하기 위해서 범위, 분산, 표준 편차, 나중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자세히 배우겠습니다. 이런 걸 갖다가 통계학에서는 구하게 됩니다. 또 다음에 이제 보실 내용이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통계학은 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육십 점 이하 또는 팔십 점 이상의 얼마나 많은 점수들이 존재하는가, 뭐 질문을 던질 수가 있겠죠. 우리가 A, B, C, D 학점의 비율은 얼마인가, 아까 어, 본 점수로부터 A, B, C, D 학점의 비율은 얼마인가. 어, 그래프 기법인 히스토그램은 이와 같은 정보와 기타 정보를 제공할 수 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가지게 되면 히스토그램을 갖다가 자주 그리는데, 이 히스토그램으로부터 위에 있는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정보, 이런, 이런 질문들에 어, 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 잘 아시는 것처럼 요게 이제 히스토그램입니다. 요렇게 생긴 게 이제 히스토그램인데, X축은 마크를 나타내고 어, Y축은 어, frequency, 도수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칠십에서 팔십 점 사이에 어, 하-, 학생들의 점수가 많이 분포되어 있다라는 걸 갖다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히스토그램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어, 이전의 예를 바탕으로 통계학의 하나의 파트인 기술 통계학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술 통계학은, 어, Descriptive Statistics이라고도 하는데 영어로 하고, 데이터를 알기 쉽게 정보를 나타내는 방식으로 정리, 요약, 설명하는 방법을 다룹니다. 즉 데이터가 있으면 이걸 알기 쉽게 정리, 요약, 설명하는 방법을 나타냅니다. 어, 기술 통계학의 한 가지 형태는 통계 전문가들이, 어, 유용한 정보를 추출하기 쉽게 데이터를 설명하는 그래프 기법이 있다. 아, graphical 기법, 여러분들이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 배웠던 어떤 그래프, 테이블, 이런 기법들 또는 수치도 사용하죠. 이런 것들이 다 기술 통계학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후 다양한 그래프 기법들을 갖다가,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 기술 통계학의 다른 형태는 데이터를 요약하는 수치 기법, 어, numerical technique 이런 것들이 있고, 다음으로 평균과 중앙값, 어, 이런 거 아까 했었죠. 했었죠. 어, 데이터의 중심 위치를 나티, 나타내기 위해서 널리 사용되는 척도, 이런 게 있고, 범위, 분산, 표준 편차, 아, 는 데이터의 변동성을 나타내기 위해 사용되는 척도이다. 이거 뭐 고등학교 때, 어, 거의 다 배웠을 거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추후 데이터의 다른 특성을 나타내는 수치 통계 척도들이 또, 어, 수업 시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어, 추론 통계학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론 통계학, Inferential Statistics라고 합니다. 어, 우리가 살펴본 정보는 작년 학생 육십 명에 대한 것입니다. 아까 교수님이, 어, 이전에 n equal 육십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육십 명에 대한 것입니다. 만약 통계학을 들은 전체 인원이 백이십 명이면 어떻게 될까요? 어, 평균 분산 히스토그램이 필요 없습니까? 아닙니다. 그때도 그대로 평균 분산 히스토그램이 필요한데, 지금은 만약 백이십, 백이십 명이면 그런 정보들이 추론 통계학에 사용이 되는 겁니다. 추론 통계학. 그래서, 어, 통계학의 다른 한 분야인 추론 통계학이 필요하다. 어찌 보면 이 추론 통계학 분야가, 어, 기술 통계학 못지않게 아주 중요한 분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론 통계학은 표본 데이터에 기초하여 모집단의 특성에 관한 결론을 얻거나 추론하기 위해 사용되는 통계적 방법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앞에서 백이십 명의 학생의 성적을 분석하기 위해서 육십 명만 사용한다. 그래서 육십 명은 표본 데이터에 사-, 되는 거고 백이십 명이 모집단으로 되는 겁니다. 백이십 명의 학생의 성적을 분석하기 위해서 육십 명이 사용한다. 이런 게 바로 통계의 강점입니다. 여러분, 대통령 선거 그리고 조금 있을 사 일오 총선에서 최종 결과가 나오기 전에, 어, 출구조사라는 걸 합니다. 그래서 즉 최종 결과 모집단에 대한 어떤 결과를 알기 전에 표본만 가지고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시간을 앞당. 추론 통계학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드리면, 어, 추론 통계 기법은 이와 같이 시간과 노력을 절감시켜준다. 이게 이제 통계학의 아주 큰 장점이라고 그래서 그랬죠. 그 대신 적은 수인 육십 명의 표본을 추출하고 표본 데이터로부터 전체 학생인 백이십 명의 학생에 대해서 추론을 할 수 있다. 아, 추론 통계학은 이와 같이 표본으로부터 모집단에 대해서 어떤 추론을 하는 것 또는 예측을 하는 것, 요게 추론 통계학이라고.
자, 먼저 어, 먼저 어, 주요 통계학 개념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 가장 중요한 어, 개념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아시는 분들은 벌써 아실 테고, 어, 요 개념은 통계학을 배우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모집단에 대한 개념, 그 표본에 대한 개념입니다. 모집단이라고 하는 것은, 어, 통계 전문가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모든, 모든 항목들의 그룹입니다. 그룹. 일반적으로, 어, 모집단은 매우 크고 종종 무한히 클 수 있다. 아, 뭐 예를 들어서 여기는 플로리다가 있는데 뭐 우리 수원, 어, 수원에 있는, 어, 유권자의 수, 어, 유권자의 수 이런 게 다 뭐죠? 모집단이 될 수가 있는 거죠. 플로리다에서는, 어, 오백만의 유권자 이런 것들이 모집단이 될 수 있고, 아니면 백이십 명 학생 전체 이런 것들이 다, 어, 모집단이 될 수 있습니다. 표본은 샘플이라고 합니다. 표본은 샘플, 모집단은 population이라고 표본은 샘플이라고 하는데, 표본은 모집단으로부터 추출된 데이터의 집합입니다. 매우 크기도 하지만, 어, 모집단보다는 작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어, 우리 이게에서 만약에 유권자가 있으면 유권자 중에서 몇 명만 떼-, 뽑아낸 것, 뭐 백 명, 이백 명 이렇게 뽑아낸 것 이렇게 될 수가 있고, 이 플로리다에서 오백만 유권자 중에서 칠백육십오 명만 뽑아가지고, 어, 선거 결과를 갖다 예측하는 거, 요런, 어, 칠백육십오 명이, 어, subset이죠. Population의 subset이라고 볼 수 있는데 부분 집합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부분 집합으로 봤을 때 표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어, 뭐 학년에 백이십 명이 있는데 백이십 명 중에 육십 명만 뽑았다. 그러면 육십 명이 표본이 되겠죠. 다음으로, 어, 중요한 통계학 개념이 모수와 통계량입니다. 모수와 통계량. 모수와 통계량. 보시는 것처럼, 어, 모수는, 모수는 파라미터라고 하는데 모집단의 특성을 나타내는 기술 척도다. 기술이라는 게 테크놀로지가 아니고 descriptive, 설명하는 척도다. 모집단의 특성을 설명하는 척도가 모수라고 보시면 되고, 통계량, statistic이라고 합니다. 통계량, statistic은 표본의 특성을 나타내는 기술적 척도다. 그래서 이 통계량으로부터 모수를 갖다가, 어, 추정을 일반적으로 하고, 그래서 이 통계량을 가지고 표본의 특성을 나타내는데, 결국은 뭘 갖다가 추정하는 거죠? 모집단의 특성을 갖 어, 이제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population, sample, parameter, statistic의 관계를 갖다가, 어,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Population, sample, parameter, statistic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population에 이렇게 막 있으면 이거의 부분 집합, 즉 subset이 샘플이 되고, 이 샘플을 계산해서 statistic을 만드는데, 이 statistic을 가지고 샘플의 속성을 갖다 파악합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다시 파라미터를 갖다 추정을 하고, 이 파라미터를 가지고 population의 속성을 들여다보는 거죠. 그래서 모집단은 모수들을 가지고 있고 표본은 통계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야기 드렸다시피 어, 기술 통계학은 Descriptive Statistics, 기술 통계학은 데이터의 특성을 이해하기 쉽게 데이터를 조직, 요약, 제시하는 방법이다. 이와 같은 방법들에는 그래프 기법과 수치 기법이 있다. 어, 여러분 어, 우리 교과서 굳이 뭐 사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 그래프 기법과 수치 기법이 있고 이 장, 삼 장, 사 장 사용되는 실제 기법은 우리가 추출하는 어, 정보가 무엇인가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 중심 위치의 척도, 뭐 변동성의 척도, 중심 위치는 평균, 뭐 분산 이런 거, standard deviation, 표준 편차 이런 거 사용되고, 어, 중심 위치는 mean, median, 어, 모드 이런 게 사용되고, 변동성의 척도가 어, range, standard deviation, variance 뭐 이런 게 사, 사용됩니다. 어, 기술 통계학은 <clears throat> 뭐죠? 뭐 중심 위치의 척도, 변동성의 척도와 같은 질문들에 답을 제공하는데 도움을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추론 통계학. 기술 통계학은 분석되는 데이터를 설명해 주나 모집단에 관한 결론을 내리거나 추론할 수가 없다. 따라서 통계학의 다른 분야인 추론 통계학이 필요하다. 추론 통계학도 다양한 방법을 가지고 있으나 표본 데이터에 기초하여 모집단의 특성에 관한 결론을 내리거나 추론하기 위해서 사용된다. 아, 그래서 일반적으로 통계학의 가장 큰 특성, 이건 추론 통계학입니다. 물론 어, 기술 통계학도 아주 유용한데 추론 통계학이 어, 뭐죠? 표본 데이터에 기초하여 모집단의 특성에 관하여 결론을 내리거나 추론하기 위해서 사용되기 때문에 아주 강력한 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통계적 추론 과정이라고 그러는데, 요 보시는 것처럼 요 statistical inference, 통계적 추론 과정이라고 했죠. 통계적 추론은, statistical inference는 표본 데이터에 기초하여 모집단에 관한 추정, 예측, 의사결정을 하는 프로세스이다. 통계적 추론은 표본 데이터에 기초하여 모집단에 관하여 추정, 예측, 의사결정을 하는 과정이다. 그래서 어, 이전 슬라이드에서도 좀 설명했는데 샘플에 있는 statistic을 가지고 통계적 추론을 통해서 어, 파라미터를 추정하고 결국 population의 속성을 갖다가 파악하는 과정, 이런 과정을 갖다가 어, 뭐죠? 통계적 추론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 표본 통계량에 기초하여 모집단의 모순에 관해서, 관하여 예측을 하는 것, 추론을 하는 것, 요걸 갖다가 통계적 추론 과정이라고 보시면, 어, 그래서 통계적 추론은 통계적 추론은 모수에 관한, 파라미터에 관한 추론을 하기 위해서 statistic이 사용된다. 통계량이 사용된다. 모수에 관한 추론을 하기 위해서 통계량이 사용된다. 표본 데이터에 기초하여, 샘플 데이터에 기초하여 모집단, population에 관한 추정, 예측 결론을 얻을 수 있다. 이게 통계적 추론입니다. 표본 데이터에 기초하여 모집단에 관한 추정, 예측 결론을 얻을 수 있다. 통계적 추론의 두 가지 방법은 추정, 가설검정 이렇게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통계적 추론 관련해 가지고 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통계적 추론은 왜 하냐? 이런 것 때문에 합니다. 대모집단에서 모집단이 클 때 모든 구성원들 각각을 조사하는 일이 가능하지도 않고 어떤 경우에는 이 모집단이 closed set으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즉 인피니트한 경우죠. 이런 경우에는 뭐죠? 각각을 조사하는 일이 가능하지도 않고 그리고 또 모집단이 커도 모두 조사가 가능하지 않고 비용이 많이 든다. 그래서 statistical inference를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고 또는 표본을 추출하고 표본으로부터 모집단에 추정치를 구하는 것이 더 쉽고 비용이 덜 든다. 뭐 이런 이유 때문에 통계적 추론을 사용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표본으로부터 구해지는 결론과 추정치들은 항상 옳은 건 아닙니다. 어, 이와 같은 이유로 통계적 추론의 신뢰의 척도, 즉 신뢰 수준과 유의 수준이 도입된다. 예, 어. 통계적 추론에 사용되는 신뢰의 척도, 어, 신뢰 수준과 유의 수준이 사용된다. 이거는 뭐 나중에 여러분하고 추정, 검증할 때 자세히 같이 공부를 하도록. 신뢰 수준과 유의 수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보겠는데 뭐 요런 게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잘 이해 안 되면 그냥 아, 요런 게 있구나라고 생각하십시오. 나중에 여러분들과 좀 더 자세하게 볼 것입니다. 신뢰 수준은 신뢰 수준은 표본 추출이 매우 많은 수로 반복되는 경우 추정 과정이 정확한 결과를 제공하는 표본의 비율이다. 그래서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은 표본 추출이 매우 많이 반복되는 경우 추정치가 정확한 결과를 제공하는 표본의 비율이 구십오 퍼센트라는 것을 의미한다. 이때 구십오 퍼센트가 신뢰 수준에 해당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significance level을 설명드리겠습니다. Significance level은 통계적 추론의 목적이 모집단에 관한 결론을 도출하는 것일 때 유의 수준은 표본 추출이 매우 많이 반복되는 경우 결론이 잘못인 경우가 발생되는 표본의 비율이다. 오 퍼센트의 유의 수준은 표본 추출이 매우 많이 반복되는 경우 결론이 잘못된 결과를 제공하는 표본 비율이 오 퍼센트라는 것을 의미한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해가 안 가시면 아, 이런 게 있구나라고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뢰 수준과 유의 수준은 이제 이런 속성이 있습니다. 이걸 어, 보시는 것처럼 요, 여러분들 이런 거 놓으면 되게 막 힘들어하는데, 그냥 이거 Greek letter alpha입니다. 가나다라 마바사처럼, 한국의 가나다라 마바사처럼 Greek letter alpha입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아야, 어여 이런 것처럼 알파입니다. 알파. 만일 알파, Greek letter alpha가 유의 수준을 나타낸다면 신뢰 수준은 일 마이너스 알파이다. 아, 그래서 신뢰 수준 confidence level 플러스 유의 수준 significance level 하면 일이 됩니다. 신뢰 수준과 유의 수준에 대해서 어, 한마디 더 드리겠습니다. 여론조사 데이터와 관련하여 다음과 같은 뉴스를 들었다고 하자. 이 여론조사는 표준 표본 오차가 삼 점 삼 포인트다. 또는 이 여론조사는 삼 점 사 포인트, 포인트 내에서 이십 번 중, 이십 번 중 열아홉 번에서 정확한 것으로 여겨진다. 이 경우 신뢰 수준은 구십오 퍼센트, 아, 구십오 퍼센트이고 유의 수준은 오 퍼센트이다. 이렇게 보시면
이상을 갖다가 정리를 하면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어, 기술 통계학, 추론 통계학, 통계학을 이렇게 분류를 할 수 있고 수치, 테이블, 그래프 기법으로 기술 통계학인데 수치적인 기법에서는 평균, 분산, 표준 편차, 레인지 뭐 이런 기타 등등 더 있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기술 통계학의 수치적인 기법. 그리고 어, 테이블, 그래프 기법이 있는데 테이블은 frequency distribution 나중에 배울 겁니다. Cumulative, relative frequency distribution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이게 도수 분포표라고 그러고 이게 상대도수 분포표, 여기 이제 누적 상대도수 분포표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뭐 더 이상이 있을 수 있겠죠. 어 근데 이제 우리 어 경영 통계와 자료 분석 수업 시간은 요 정도 배운다고 보시면 되고, 그래프는 이제 히스토그램, ogive 뭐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됩니다. 추론 통계학에서는 추정과 가설 검정, 주로 이제 고등학교 때 통계를 외웠으면 여기까지 이제 주로 했고, 그리고 우리는 이제 좀 더 나가서 회귀 분석 여기까지 같이 여러분들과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통계학의 어떤 기본적인 분류라고 보시면 되고,
자, 이번 시간에는 주요 통계학 개념인 모집단, 표본, 모수 통계량, 아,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 반드시 여러분 여기, 어, 모집단, 표본, 모수 통계량 이 개념들을 꼭 익혀두시고, 그리고 기술 통계학, 추론 통계학이 있다. 뭐 신뢰 수준과 유의 수준의 관계, 어, 추론 통계학에서 사용이 된다. 뭐 이 정도 파악하시고, 어, 다음, 어, lecture, 다음 강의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끝난 줄 알았죠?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 지금까지 한 거는 데이터 분석 이 주 첫 번째 부분, 첫 번째 부분만 끝이니까 어, 잠시 쉬었다가 이 주 어, 두 번째 부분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쉬셨다가 어, 두 번째 주 데이터 분석 워크 두 번째 부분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